여러분, 대한민국 헌정사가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2026년 1월 14일 새벽 서울중앙지방법원 417호 대법정. 30년 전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이 섰던 바로 그 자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특검의 최종 구형이 내려졌습니다. 구형량은 놀랍게도 사형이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된 윤 전 대통령에 대해 특검팀은 일말의 가책도 반성도 없다며 법정 최고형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피고인석에 앉아있던 윤 전 대통령은 고개를 옆으로 저으며 헛웃음을 보였습니다. 준비해온 40장의 원고를 꺼내들고 90분 동안 쏟아낸 그의 최후 진술은 그야말로 결사항전의 선언이었습니다. 특검을 향해 민주당의 호루라기에 춤추는 이리떼라고 칭했고 비상계엄은 입법 독재에 맞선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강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긴박했던 결심 공판의 전말과 2월 19일로 예정된 선고의 향방을 심층 분석합니다. 1. 사형을 구형합니다. 법정의 정적. 결심 공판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특검의 논고와 구형이었습니다. 박억수 내란 특검보는 엄숙한 목소리로 윤 전 대통령의 범죄 사실을 열거했습니다. 특검은 12.3 비상계엄이 단순한 정치적 메시지가 아니라 대통령의 권한을 악용해 헌법 질서를 파괴하려 한 지능적이고 계획적인 범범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특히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 출신으로서 누구보다 법치주의를 수호해야 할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파괴했다는 점을 무겁게 지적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점검 지시가 부정선거 조작 시도였으며 계엄 해제 요구를 거부하고 북한의 무력 도발을 유도하기 위해 군사조치를 강행하려 했다는 정황도 가중처벌의 근거로 제시됐습니다. 특검보의 입에서 피고인 윤석열에게 사형을 구형한다는 말이 떨어지는 순간 법정은 일시적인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방청석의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욕설과 비명이 터져나왔고 윤 전 대통령은 오히려 여유로운 듯 미소를 지으며 변호인과 귓속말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행위에 대한 확신인지 아니면 재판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무언의 시위인지 많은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이 광란의 칼춤인가, 헌법의 수호인가. 사형 구형 후 이어진 윤 전 대통령의 최후 진술은 새벽 12시 11분에 시작됐습니다. 90분간 이어진 그의 발언은 매우 공격적이고 직설적이었습니다. 그는 현 상황을 치밀하게 기획된 내란몰이이자 광란의 칼춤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특검을 향해서는 객관적 사실과 맞지 않는 망상과 소설을 쓰고 있다며 비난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그는 12.3 비상계엄이 야당의 입법 폭거로부터 나라를 구하기 위한 주권자, 국민에 대한 호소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가 다수 의석을 무기로 예산을 삭감하고 무고한 공직자들을 탄핵하며 국정을 마비시키는 상황에서 대통령으로서 헌법이 부여한 국가긴급권을 행사한 것은 내란이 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대목은 선관위에 대한 언급이었습니다. 그는 선관위가 투명한 검증을 거부했기에 국가의 근간인 선거제도를 지키기 위해 점검을 지시한 것이라고 항변했습니다. 야권이 취임 전부터 대선 불복을 시도하며 탄핵 시위를 벌였다는 점을 언급할 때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자신은 망국적 패악에 맞서 국민을 깨우려 했던 것이지 결코 국헌 문란의 목적이 없었다는 것이 최후 진술의 핵심이었습니다. 삼함께 기소된 이들의 운명과 재판부의 고뇌. 이번 재판은 윤 전 대통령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는 무기징역이, 노상원 전 국군정보사령관에게는 징역 30년이 구형되는 등 가담자들에게도 중형이 내려졌습니다. 조지호 전 경찰청장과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등 경찰 수뇌부에게도 각각 징역 20년과 15년이 구형되며 특검의 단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지귀연 재판장은 결심 절차를 마무리하며 이례적으로 특검과 변호인 모두에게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160회에 걸친 숨가쁜 재판 일정 동안 신속한 재판을 위해 협조해준 점, 그리고 사회적 압박 속에서도 성실히 변론에 임해준 변호인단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지 재판장은 오직 헌법과 법률, 증거에 따라 판단하겠다는 원칙론을 다시 한번 천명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의 고민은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란죄의 구성 요건인 폭동과 국헌, 문란의 목적이 법리적으로 얼마나 충족되었는지를 따지는 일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군 병력 투입이 경고성 메시지였을 뿐 실질적인 인명피해나 폭력이 수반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반면, 특검은 총구를 국회로 향하게 한 행위 자체가 이미 헌법 파괴의 시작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4, 2월 19일 역사는 어떻게 기록될 것인가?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1심 선고는 다음 달 19일 오후 3시로 확정됐습니다. 서울법원 종합청사 417호 대법정. 이곳은 30년 전 전두환 씨가 사형을 선고받았던 역사적 장소입니다. 만약 윤 전 대통령에게 유죄가 선고된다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회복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겠지만, 반대로 무죄나 경미한 형량이 나온다면 우리 사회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과 국론 분열에 직면할 것입니다. 특검은 이번 재판이 비극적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엄중한 단죄의 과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5.18과 6월 항쟁으로 일궈낸 민주주의가 권력자의 사욕에 의해 훼손되는 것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는 것입니다. 반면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이 역사적 탄압의 희생양이며 이번 재판이야말로 정치적 음모의 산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시선은 2월 19일 오후 3시에 쏠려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의 입에서 나올 판결문 한 문장 한 문장은 대한민국 헌정사의 새로운 기록이 될 것입니다.
대통령의 국가긴급권 행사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그리고 의회와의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이 계엄이라는 극단적 수단이 되었을 때 법은 어떤 심판을 내리는지 우리는 그 결과를 엄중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사형 구형과 그가 법정에서 쏟아낸 최후 진술의 전말을 살펴봤습니다. 계몽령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한 윤 전 대통령과 이를 헌법 파괴로 규정한 특검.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역사는 승리한 자의 기록일지 모르지만 법은 정의를 기록해야 합니다. 다음 달 19일 선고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번 상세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